여권 상태 씨. 지금 뭐야? 쟤 누구야?
나 작게.
이렇게 해서 들어가려면 그치? 하는 게 영화 있어. 처음으로 이렇게 막혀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보고 승객 입장은 어머니 뭐 하나 싶어지고 운동하나 안에
그래서 다리 오므려, 다리 오므려.
아, 안 웰컴이야. 카페 같은 것도 있나봐.
그런 것 같아.
가보자. 되고 있는 거겠지? 됐다. 아, 힘들어.
웰컴. 이거 빨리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오. 나 안 하. 귀여워.
트레저, 트레저.
짱. <laughs> 귀여워.
더 못하겠어.
어, 정원이다. 귀여워. 나 여기 들어가야 돼. <laughs> 나, 아, 나. 아, 들어와야 돼, 좋겠다. 귀염이. 라스트 나이트.
근데 약간 뭔가 허접하면서?
어, 허접한데 뭔가 있을 거는 있네?
응.
어, 빛 뭐 이런 거 있나봐. 오.
아, 알차네.
오. 오.
알차다.
아, 여기 이름 있어. 우와.
아, 이름이야?
응. 어, 없어, 없어.
땡.
아. 오. 트레저 주세요. 뭐야? 어. 우와. <laughs> 신기하다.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어디?
중간에.
어디, 어디?
제발 찾지 마세요. 찾지 마세요. 찾지 마세요.
신규. 요시, 여기 있다, 요시. 요시. 눈뽕. 오!
귀엽다.
웰컴. 아, 귀엽다. 아니요.
아, 아사히? 아사히? <laughs> 어?
요시, 요시, 요시.
아, 저거 안 나오죠?
요시요.
<laughs> 아, 미쳤나봐. 왜 이래? 오!
수준에 딱 맞다? 저는 재밌어.
맞아.
너무 재밌었어요.
아니, 불, 불꽃놀이를 해가지고 재밌어.
어, 불꽃놀이 너무 재밌는데? 이때 입덕할걸.
그러니까.
그러고 빨리 탈 걸. 이건 뭐야? 리부트다. 잘 가게.
완전 원더랜드.
원더랜드.
아, 저때 힘들었어요. 너무 더웠어요. 다 봤다. 좀 빠르네. 어지러워. 눈 감아야지. 나오지도 않아. 저기요. 야, 이거 좀 심한 거 아니야? 야, 누가 여기에 엔하이픈 들고 왔어.
네?
사실 저도 같은 마음이었어요. <laughs> 약간 케이알에는 느낌이다.
어.
요코하마.
아, 옐로우배도 너무 예쁜데?
근데 솔직히 아 이거 그거야. 뭐냐, 팬, 팬컴에서 준 포카랑 거의 똑같아.
그래?
어, 블루로 세 개. 이거 어. 사, 이, 사, 이, 사.
예?
아, 편하면 좋네. 아, 이건 필요 없고요.
미친.
저 고동선 제발요. 아,
느낌이 오잖아.
하나 남았는데? 오, 됐다!
미친 것.
고동선 성공.
미친 것.
야, 야, 오늘, 오늘 되는 날이야. 빨리 써봐. 나 오늘 오아사 일이었어.
진짜?
어. 제발요. 아, 아, 됐, 됐고요. 너 몇 개 샀어?
네 개.
아이씨. 스겜, 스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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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씨발.
아씨. 아니야, 하나 남았어. 나 마지막에 나왔잖아. 너도. 야, 봐봐. 야, 된다니까?
너 뭐야? 너 뭐야?
된다니까?
뭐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미친 거 아니야?
어, 너 너무.
클립 너무너무 갖고 싶은데?
어.
나, 응, 나 클립 다른 거 필요 없어. 그, 아, 원래 세 번만 하려고 했는데 진짜.
강제 대박.
귀여워.
어?
어, 야! 야, 미친 거 아니야? 저 그만합니다.
아니.
응, 안 해.
뭐예요?
나.
제가 해볼게요.
제발, 제발. 누가? 뭐야?
예?
야! 뽑아야지.
어, 나 클립 뽑아야 돼.
제발요, 제발. 뭐야? 어, 클립이지?
야, 야,
야, 진짜 오늘 된다니까? 야, 나, 나 하나만 더 해볼까?
어머, 어.
저는 요시 우치와요.
아, 나 명찰이요.
뭐야?
야, 클립이다.
누구야? 재혁이! 아니, 아니, 지훈이, 지훈이!
아니야. 어머.
경찰.
명찰.
좀 작은데? 우치와 누구야?
어,
야, 야, 너 진짜 대단하다. 그것도 능력이야.
아니, 이왕 뽑은 거 네 개 다 하자.
그래.
바꿨는데, 돈 바꿨는데.
어, 바꾸겠네.
들어가자.
어, 또, 또, 나, 이거 누구야? 도영이! 아니, 나 하루토! 한 개만 더 가볼게요.
요시 우치와 주세요.
요시 우치와 주세요. 제발 이거 아니네. 십 원 내고 싶었어요, 사실. 더 이상 안 할 거예요. 아, 여기 입지다, 나. 뭐야?
어, 또 요시다.
진짜?
아니야?
아니, 뭐야, 맞아, 또. 아리가또 무사고. 그 부분. 미친 것 같아.
이거 요시 있으면 너 바꿔주고 싶은데.
뭐? 뭐, 뭐?
같은 거, 어.
있을까?
아, 누구였지?
아니, 아까 그, 이분 아니었는데? 아, すみません. 아, 도영.
소영사.
아, 아싸, 입지도도.
아.
いってん、にてん、さんてん、よんてんになります。
席が呼ばれるまで今しばらくお待ちください。
神戸ただいま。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えー、久しぶりに会えたということで、あ今日は最後まで집에 가지 마。家に送りません。楽しんでいきましょう。
トゥメちゃん、준규のこと待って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Hey, your choice. Jump on it. Yeah. 그날 밤은 내가 너무 심했어.
기다려봐. 왔어. 예쁘다.
これが上カル。こちらですね。
음.
上ハラこちらですね。
오. 끄끄 공유해주세요.
가렸다가 이따 해.
아, 전문가다. 찌직찌직. 따당. 원래 예전에는 가방에도 넣어주는데 이번에 이따구로 주던데?
아, 근데 파우치 쓸만한데 걔?
아니 근데 이거 뭔가 <laughs> 재질이 아이고.
응.
좀.
오.
엥 슬리퍼?
슬리퍼 안 돼. 이건 뭐야?
에?
<laughs> 이건 뭐야?
뭐지?
이거 뭐야? 어? 아. 아니 근데 불편하게 이걸 바람을 넣어, 넣어서 이걸 여기 넣으라는 거잖아.
가능?
와.
와, 트레저도 안 쓸 법한 거를.
어, 냄새. <laughs> 와.
이게 뭐야?
어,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레전드다.
가성비를 엄청 챙기셨네.
진짜. 그럼 가방이나 주지. 이거 자주 색깔 아니면 노란 색깔. 제발 제발. 제발. 그지 같은 거 나오면 어떡하지?
아니야, 오늘 보아사잖아.
어, 왜 사진 나왔어?
뭐야? 보라색 나왔어.
레전드. 귀엽지?
뜯을 것 같아.
아니, 나 요새 건데.
<laughs>
<laughs> 귀엽다.
응.
아싸. 쌍둥 티셔츠.
브이로그.
귀여운 거.
어, 나 목소리랑 이런 거랑, 어, 너무 귀엽지 않아?
어, 귀엽다. 어, 귀여운데? 헐, 나 이거 할까? 어, 귀여워. 귀여워.
야, 이거는 아무거나 나와도 다 예쁘잖아.
어, 아, 그래.
그러니까 이걸 해야지, 다 같이. 랜덤 받으러.
아.
나는 구름이 아니면은 맘에.
못 뽑았어?
근데 왠지 시나모로 나올 것 같은데.
맘일 것 같아.
어, 뭐야?
진짜 시나모로 나왔어.
어머나. 키티, 제발, 키티, 제발. 키티, 제발. 다른 건 다 꺼져.
가자, 어머머머.
어머. 제발. 제발, 키티. 키티. 키티야? 아니야, 마멜, 마멜이야. 아. 어, 키티. 괜찮아.
아쉽지만,
귀여워.
우와.
케이 오빠.
내 친구 엔진 좋아해.
엔하이픈이다. 트레저는.
너가 좋아하는 아이돌.
어, 나 엔하이픈 좋아. 아, 브라브라 소바 먹으러 옴.
입맛에 맞으면
맛있어. 조금 짧은.
아, 딱.
맛있겠다.
양파를 넣어야 돼.
배고파. 마늘도 아니고. 뭐, 뭐, 그만. 겁나 빨개. 응.
버섯 감지 하구나.
응, 하루도 닮아. 아, 치약 삼킬뻔. <laughs> 그만.
이거 박수를 따라하는 거야. 이것도 치우려고 했는데.
어, 어,
이 깜깜 다음에 우리의 마음, 우리 스타일로 키우면 되는 거 아니?
어. 어, 맞아. 진짜 하루토를 만들어 그렇지 않다고.
응. 그치?
아니, 믿고 있었는데 갑자기 생각이 난 거야.
그치? 그치?
이건 진짜야.
이거, 이거 가야 된다.
어, 이건 가야 돼.
저 인성이지.
아까 뭐였지? 인스타그램 아, 아시식게? 뭐라고 했는데? 아, 복습해야겠다. 기다림.
네.
아, 오케이.
이게
누가 다 막았어? 아, 존나 늦었어. 아, 존나 늦었어. 걸프렌드가 있대. 싸갈. 어, 그, 어? 끈이 빨간색이야. 아, 아, 아.
헐.
아, 잘했네.
완전 처음 보는
대박. 아, 키티 먹고 싶었는데. 진짜?
응.
줄이 파랑이야?
응. 와, 귀엽다.
아니잖아! 엄마. 아, 다시, 다시. 아, 다 탔다. 이쪽 보면 안 차해. 가주세요.
뭐지?
뭐야, 꺼져.
아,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버스 저만치. 대박. 확실해. 대박. 장상권방 개 많아. 저기도 보이지도 않지? 이거 볼까? すみません。 어, 트로즈ありますか? 제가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있었어. 근데 여기 갑자기 왜 가천됐어? <laughs> 갑자기 이런데 저기 삐까번쩍한데 왜 우린 이런데?
물어봐야 알 수 있어.
그니까 트레저. 그래도 안에는 되게 괜찮네. 트레저는 이런 거 없어? 저거 뉴진스잖아. 어, 저기 있다. 이것도 있어. 귀여워. 여기 있나?
지금 시간.
몇인데요?
쇼핑했어요. 너도 들어.
맛없으면은.
짜잔.
짜잔. 보트임.
나 말하려다 말았거든.
아, 그래?
어. 나 스토리 올리지.
보트다. 응. 그럼 언니께 멀쩡해. 저건 새로 살아있어. 이거 천만 원. 아, 천만 원이 됐다고.
내가 노래 불러줄게.
조용히 해.
내가 달라 하기도 전에 내게 준 사랑 받아주길 바라 기도로 꼭 담아. 난 오늘 밤 날 모시는 로미오. 아마 원래부터 난 내 것이었어. What is black yellow black black yellow. 까맣던 시야는 노랗게 바뀐 채로.
보러 왔어요. 왜?
이렇게 뭐.
그러네.
아, 됐다.
후레쉬 켜봐. 아, 깜짝이야, 씨. 개웃겨.
아, 야.
아, 팔 아파.
야, 첫 번째, 첫 번째가 더.
짜란. 미담이요. 도영 미담. 아, 도영 미담 아니지. 아, 갈게. 어디로 가? 썰러, 오케이. 응, 응, 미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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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담.
야, 이거 찍어,
맞아, 그래. 아, 싫어. 와, 나 이제 쟤네 때문에 이 노래 알았어. 이거 정말 좀 먹어봐야겠다. 정말 맛있어요. 저 안에 돈을 넣어야지 좋은 거 아니야?
어, 이거. 번역 한번 해볼게.
응. 어, 일 원이나 그런 거 넣어야지. 재혁이처럼.
아, 여기 있다.
<laughs> 여기에다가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좋은 말 같은데?
뭔 소린지 모르겠어. 여기 넣어놔야겠다.
그래. <laughs> 아, 웃겨.
나,
다행이다. 이 소원 토끼에 십 원 쓴 거지?
응. 어.
잘했네. <laughs>
무릎으로 찍는 게 개웃겨.
어, 당 떨어져 죽을 것 같아. 생각보다 맛있어. 이 상태. 어, 힘들어.
안 나오지?
아, 안 나와, 이제. 나 웃기기. 할 때. 어, 이거 뭐야?
아, 이. 예?
이거 뭐야? 이거 어떡해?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그거 괜찮은 것 같아. 기, 어, 듣는 거. 얼굴 뒤로.
야, 최대한 뒤로 가면 이거 심하지 않냐?
왜 이렇게 작냐? 아, 진짜 어려운 했다.
아, 짱! 뒤로 더 못 가! 머리로 가야겠다.
그거 내 키 차이 더 내보자. 오, 오, 좋은데? 어.
아, 이, 이거랑 이거.
이거랑 이거. 이게 낫다.
이게 낫지?
어. 이거랑?
트레저 노래 빼고 다 나와.
나는,
뭐야? 이거 뭐 눌러야 돼? 화면 왼쪽?
나는 왜 안 놀아? 괜찮은데?
아, 우리가 그냥 노래서 그런 거 아니야?
검정색이라서 뭐지? 검정색이라서 그런 거 아닐까?
잘못 누르면 안 돼. 이거랑, 아, 저 손이.
안 돼, 안 돼.
저
이거. 이게 낫지 않아?
어, 이게 낫다.
그치?
이거 하자.
이거? 어, 나 김준규가 훨씬 잘 나왔다니까?
그래? 나도 비교해볼게.
내 얼굴이 더 예뻐. 준규가.
어, 존나 힘들어.
누구랑 잘 어울리는지 물어보자. 객관적인 판단으로.
그러자. 그러고 이제 맨날.
김준규. 요시노리, 요시노리, 요시노리.
자기가 열심히 뭔, 뭔, 어.
자기가 요시노리를 났다고? 요시노리 안 나왔냐?
어, 자기가 열심히 자기 가르치면서
맞아요.
제발.
お名前はあんたまで。
이거 에바야, 이거. 요시노리가 빠짐.
야, 바꿔서 먹어, 너네 둘이 술.
어, 바꿔줄게. 이거 사망했어.
야, 이거 요시노리 맛이야, 요시노리 맛이야. 괜찮아.
어, 요시노리만 맞아요?
주문자 아무것도 <laughs> 너무 잘 입어주시네요.
냄새가 좋은.
코리안 멤버.
あー、いや、吉典。え、のあさ、あ、朝日もいい。
너 아사히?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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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누군지 몰라.
오키나와, 아,
うん、
나 현석구.
경주, 경주.
어.
うん。かっこいいかっこいい。
그럼 어떡해.
케이팝 아이돌, 캠페스트.
아, 아, 왔다 갔다.
うん、お、記憶そう。
아.
캠페스트.
어디?
캠페스트.
셀프있어.
誰誰ってなんだペレペレ。
진짜 좋은 거야?
아니, 세 번 주겠지. 우리 세 개 달라 했어.
그러니까 큰 거 먹을래, 뭐 먹을래 아까 그랬잖아.
어. 그냥 계속 마셔야 될 듯.
깜짝 놀랐네.
뭐 있어?
어?
없지? 어, 어, 한 명 어디냐고?
ああ、あ
바이바이.
네, 야, 뒤에 딱이야. 숨겨짐. 야, 여기 딱이다. 여기 딱이다. 여기. 야, 야, 화장실 여기 있네. 멀리 갈 필요 없다. 서울말. 그래, 없서울말.
아니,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완전 서울말은 없어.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계속 말투가 너무 거슬리는 거야.
<laughs>
우리한테 서울말 열받네.
그래서 약간 말투가 약간 나도 바뀐 것 같은 거야.
뭐야, 이것들? 존나 티네. 인성, 인성 레전드. 너네, 너네 안, 안 멈추니? 트레저 메이커 숨바꼭질이다. 개무서워.
근데 진짜 저기 공동묘지 같은 그런 건가?
에이.
존나 맛있어, 존나 맛있어.
좀, 존마 됐어.
미쳤나봐.
이거 왼쪽으로만 가냐, 왜?
그래서 이렇게 끌어야 돼.
아, 개웃기네.
이거 존나 자연스럽게 끌림.
잘 자. 도쿄 잘 있게. 어, 날씨. 미친 거 아니야? 바람 개 많이 불.
어, 약간 오늘 다른 느낌.
아, 맞아. 안녕. 고마워. 로즈.
잠시만요. 짠.
요코하마다. 트위터 추천템 담는 중. 저 또 뭐 살까요? 이십어요?
피자는 흰색 모자.
한석봉이야?
현숙인데 약간 생긴 게?
아니 근데 야 사람 꽤 많아. 구경하는 사람.
그니까. 아, 일로 오는데?
너 나이가 다 비슷한데?
그치? 구팔, 공일, 구구. 아, 웃겨. 공일.